이게요?
이거 이십오, 이십오.
빨리 해야 돼서.
자,
여기가 다르네, 우리 거하고.
네. 자, 마샬을 좀 볼게요. 롱 마샬은 하게 되고 하는데, 어, 다른 이제 회사 다른 아이론기와 다른 거는, 어, 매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 안 되나?
매직. 자, 이걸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주면 쫙 펴줍니다. 이렇게. 여기를 누르는 거예요.
아, 앞에를요?
여기는.
네, 쭉 눌러주면은 매직처럼 프레스 작업이 가능합니다. 쭉 눌러주시면. 자, 그 다음에 물론 여기는 이제 뜨겁지 않기 때문에 잡고 하셔도 돼요. 어, 그리고 아이롱 똑같이 잡고 하고, 여기는 이제, 어, 열판 놓고 지지대, 바닥에 바로 닿지 않게 지지대 역할.
이분 이게 신형이에요?
네, 네. 그다음 짧은 거 줘보세요. 짧은 거하고 대보면은 이제, 어, 이렇게 크기가 차이 나죠. 네, 네, 길이가 차이 나고.
아, 길이가. 길다.
네, 이건 지금 얘는, 어, 원권, 마샬, 드라이 컬까지 같이 활용할 수 있게끔 해서 이제 길게 나온 건데, 얘는 십육 밀리미터부터만 나와 있어요. 십육, 십육, 십구, 이십이, 이십오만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원장님, 저희 받은 것도 이건가요?
아마, 아마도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얘 롱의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 샵에서 드라이들 하잖아요.
네.
드라이처럼 그냥 이렇게 말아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길어서 잡고, 야, 이건 뜨겁지 않게 잡고 말아서 덮개를 가지고 꾹 눌러주면 돼요. 물론 덮개 같은 경우는 이제 길게 나왔죠. 여기 아이롱에 맞게끔 해서 길게 나왔죠.
이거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면 되죠.
장점인데, 이게 저희 마샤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는 열 보호대에서 안 뜨거워요. 옛날에는 다른 건 뜨겁지 조그만 거는, 예, 그래서 여기는 열 보호대를 하나 추가시켜서 뜨겁지 않습니다.
네.
두피까지 닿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세수 작업할 수 있게끔, 어, 같이 응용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네, 그냥 안 뜨거워. 자, 근데 얘를 가지고 같이 응용시키는 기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처럼 슬라이서를 쳐서, 자, 페이퍼를 두 장을 댑니다. 롱 스타일 할 때 이제 세팅처럼 winding 하는 기법이에요. 자, 슬라이서 두 장을 대고, 아, 마샬을 가지고 끝머리에서 잡고 그냥 원권처럼 말아버리세요. 말고 하면 뒤에서 페이퍼 딱 걸려요. 이렇게 걸렸죠. 페이퍼 걸린 상태에서 더 이상 안 돌아가겠죠.
네.
안 돌아가서 텐션을 주는 거예요. 쭉 텐션 주고 끝머리 좀 빼주고 이 부분에서 한 바퀴를 감으세요. 이쪽 부분에서. 자, 여기만 차지했죠, 지금. 여기서 한 바퀴. 자, 기존에 우리가 그 마샬 같은 경우는 짧다 보니까 여기서 계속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말다 보니까 위에는 잘 안 걸렸거든요. 음. 이제 여기서는 한 바퀴를 잡고 뜸을 충분히 주고 얘를 살짝 이동하는 거예요. 조금씩. 뜸, 뜸, 살짝 이동. 자, 이동하게 되면 뜨거운 쪽에 패널로 들어가기 때문에 컬이 잘 걸릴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뜸.
아, 덮개 위로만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아, 이 길이가 기니까 다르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머리카락이 약간 곱슬이다. 그럼 이제 얘 가지고 피면서 올라갑니다. 뜸, 뜸. 머리카락 잡고 하나, 둘, 셋. 큐티클층이 좀 안 이쁜 머리카락들은 자, 이런 식으로 프레스 기법 쭉. 뜸을 충분히 들인 상태에서 마샬 이, 이 페이퍼를 뺄 때 이 글러브가 잡고 있는 부분 있죠? 여기를 잡고 그대로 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뺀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모아주고 클립을 꼽는데 클립을 그냥 그대로 쓱 들어와서 똑딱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편하죠?
전에 원더마샬하고 차이점은 피는 거밖에 없네요.
똑같아요. 그렇죠.
매직 역할 하는 거.
매직 역할.
어.
그리고 이제 원권의 어떤 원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마샬보다는 선권보다는 조금 이제 많이 적용, 적응됐다는.
그리고 기니까 이 면을 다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컬이.
음, 그렇죠. 다시 잡고,
예전에 긴 세팅처럼 그런 그런 거죠.
음, 잡고 펴주면 돼요.
저기 볼륨 매직처럼 할 때 C컬 할 때요.
쭉. 네, 쭉 펴주면 돼요. 네,
페이퍼지 안 대고 그냥 막 말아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잘 나온다니까.
그럼 좀 더 보여드, 보여드릴게요.
음.
한번 이렇게 프레스하고 가볍게 해줬잖아요. 다시 페이퍼를 두 장을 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여러분들 페이퍼를 한 이 정도 이렇게 잡고 마신 분들이 있는데 뜨거워요. 어? 마샬 아이론기 들어가고 뜨거우니까 최대한 끝에를 잡아주세요. 최대한 끝에 잡고 끝에 머리, 머리 보이죠?
네.
그래서 쑥 텐션 주고 끝머리가 페이퍼 안에 딱 숨어, 숨게끔 만드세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밑에서부터 잡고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부터 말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그냥 아이롱처럼 중간 정도 잡아가지고 여기서 말아서 페이퍼가 딱 걸렸을 때 텐션 주고 올라가도 상관없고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바퀴를 말아요. 여기서, 여기서 한 바퀴 말고 최대한 로드를 사용하는, 긴 로드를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잡고 뜸, 뜸. 자, 여기서 살짝 올라가면서, 자, 살짝 올라가면서.
지금 어, 저기 원더마샬하고 같은데 원리가 얘는 좀 넓게 사용한다는 거.
네. 그렇죠.
그쵸?
네.
어.
네. 그래서 쭉 넓게 사용하고 이제 이 컬감 느낌은 거의 비슷합니다.
네.
네.
넓게 사용하잖아.
잡고 페이퍼를 그대로 쓱 아웃, 아웃 시켜서 시켜서 어, 클립을 이용해서. 자, 근데 이제 우리가 클립을 이용할 때라든가 안 이용하지 않고 있을 때는
그때 반바퀴 돌려서 클립 찝으라 안 그랬나?
네, 한 바퀴 감아도 되고,
그러니까
네.
내가 이제 네, 네, 한번 말아서 찍어도 되고, 이게 클립을 꼽았을 때하고 안 꼽았을 때하고 이제 우리가 그 느낌 차이가,
예. 자국 생기지 말라고. 응, 응.
탄력도?
탄력도가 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내가 말고 싶은 부분까지 계속 올라가는데요.
네.
이 머리는 C컬 한번 만들어 볼게요. C컬. 아, 머리카락이 끝에 좀 다듬어야 되겠다.
한번 자른 거예요.
어?
한번 자른 거예요. 와, 너무 너무 지저분해서.
지금도 너무 지저분해.
응, 응, 응.
좀.
자, 자, 여기서 프레스 작업 쭉 합니다.
몇 번 감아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쭉 해서 여기서 밑에서 한 바퀴 반. 이게 한 바퀴죠.
네.
자, 한 바퀴 끝에 머리가 나왔을 때 얘를 갖다가 저쪽에 대요. 대고 말면서 눌러줍니다.
페이퍼 안 되고.
네, C컬.
음.
만약에 이거, 이거 덮개 안 돼도 되잖아요.
적게, 예, 적게 안 돼도 잘 나와, 잘 나왔어요.
덮개를 안 대고 원건처럼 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자, 강한 C컬. C컬 내가 좀 강하게 해주고 싶을 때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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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찝어주는 게 좋고, 내가 C컬은 그냥 내추럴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비가 어디 갔었지?
음.
아니, 이 덮개가 없으니까 이렇게 큰 게.
응? 아,
사시면 돼요.
어, 그렇죠.
아니, 저거만 있고.
덮개 사면 되겠죠, 이제. 네.
사면 돼요.
자,
아니, 덮개가 두 개나 있는데 또 살래니까.
또 사시면 돼요.
굳이 없어도 하려고 하면 돼.
그렇지. 잡고, 여기 그냥 원건처럼 사용할 때는 똑같아요. 원건처럼 잡고 한 바퀴 말았잖아.
예, 예, 맞아요. 네네네.
여기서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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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분의 일 컬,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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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자, 공회전 그대로 아웃.
원장님 거기 지금 이십 밀리미터죠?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밀리미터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C컬. 네.
이거 지금
근데 C컬은 이십오가 이뻐요.
네, 얘를 잡아주면 돼요.
이거, 이거 안에서도 나온다니까.
나온다니까.
나오긴 나오는데 이제 탄력도가 좀 더
네.
음, 음.
얘가 많이 떨어져요.
음.
C컬은 한 바퀴 반. 자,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말아서 C컬 잡아주는 거고, 이제 우리가 그 뭐 요즘에 엣지컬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밑에만. 엣지컬은 가볍게 그냥 꺾어준 컬 밑에만 한 산, 산이 하나. 여기서 리버스 컬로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말아서 그냥 눌러주는 겁니다.
이거 안 들어가. 이거 안 들어갔어요.
살짝 눌러서, 눌러서 감아버리면 돼요.
음,
자, 이렇게 뜸, 뜸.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엣지컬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핀컬 핀 꽂아가지고 중화하게 되면은 빗어놨을 때 그냥 한 산, 이 정도.
음.
이런 머리는 단발머리에 예쁘지, 단발머리. 롱머리보다 이렇게 요즘 연예인들이 단발머리 이렇게 많이 하고 나오잖아요. 이런 머리. 그러니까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옆 라인 쪽을
네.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어.
아웃, 아웃, 아웃 컬러 만들어서.
어, 바깥 아웃 리버스 컬러. 그래서 굉장히 좀 편하게 응용시킬 수 있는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자, 반에서 두 바퀴 정도 잡아서 꾹 눌러놓고 말아버리면 돼요. 이렇게.
얘는 팥이 안 들어가도 돼요?
네, 팔. 그러니까 마샬에서 이 세 바퀴 이상 안 말릴 때는 파지 안 돼도 돼요. 왜냐하면 세 바퀴, 저기처럼 세 바퀴 이상 올라갈 때는 밑에 라인이 손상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머무르다 보니 손상돼서 그러기 때문에 세 바퀴 이하 컬은 굳이 컬, 이 테이프 안 돼도 어, 잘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또 이런 거, 난 위에서부터 아까 저기 원장님이 원했던 것처럼 리버스 컬로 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다대컬, 흘러내린 컬, 그런 머리는 자, 여기서부터 그냥 말리면 돼, 이렇게. 자, 두 바퀴 말았죠. 두 바퀴 말고 좀 멈췄다가 또 한 바퀴. 그렇죠? 자, 말았는데 좀 엉키죠? 그러면 자, 풀어요, 한 바퀴를. 한 바퀴 풀고 또 한 바퀴 맙니다.
음.
또 한 바퀴 풀어. 자, 여기까지 갔어. 다 말렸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가서 얘로 밀어버리면 돼요.
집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잡아가지고 쭉 잡아서 핀클핑 꽂아주면 자연스러운 컬가 흘러내린 컬. 얘는 이제 근데 이십오다 보니까 좀 크죠. 어, 근데 이 정도 머리를 하려면은 한 십구 정도로 가는 게 굉장히 예뻐요.
아, 그럼 중화하면 그 정도로 나와요?
네.
어, 응.
자, 이 정도 나온 게 아니고 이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십구로 했을 때?
네.
어,
그 다음에 물결펌. 물결펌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마샬 같은 경우는 물결펌들을 많이 해요, 사실. 이제 물결펌의 우리가 그 느낌에서는 강한 릿지거든요. 물결펌의 이 승부사는 흘러내리는 웨이브가 아니고 꺾어진 릿지, 릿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물결펌 할 때는 대부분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다 보니까 금방 풀려버리고 지저분합니다. 근데 이 마샬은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 옛날 학원에 다닐 때 흰고 웨이브 했었죠.
네.
그런 느낌의 릿지가 그래서 굉장히 예쁘죠. 잡고 마찬가지로 한 바퀴를 말고 스타트를 하는 거죠. 또, 또 충분히 들고 완전히 잡아서 완전히 꺾어버립니다. 꺾은 상태에서 wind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완전히 꺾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이게, 근데 이 머리 기장에 비해서 로트가 너무 굵어요, 지금.
작은 온도, 이게 끼다란 거 아닌 작은 온도 마샬로 해도 되겠네.
그렇죠? 긴, 긴 머리가 아니면 자, 어, 그렇죠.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꺾어만 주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중요한 키포인트 뭐냐면 릿지예요, 릿지. 아까 잡아서 완전히 꺾었을 때 덮개로 꽉 눌러서 꺾어버리는 거.
네. 좌측 우측으로.
근데 덮개가 없으면 꺾어지지 않, 않겠지.
음, 음.
그런 거. 자, 이렇게 해서 핀 게 꽂아서 중화하게 되면 이제 얘는 이제 그 핑거 웨이브의 느낌처럼 나와요. 이렇게. 이거 지금 굵, 좀 굵어서 핀이 끼었어, 핀. 어. 얘는 지금 웨이브 로트가 조금 길어. 아, 아니, 아니, 안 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릿지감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삼.
꺾을 때 찝어주는 게 관건이네.
그렇죠. 찝어주는 게. 어차피 찝었을 때 이게 지금 아까 찝는 부분이 이 삼 부분이에요. 삼 부분.
네네네.
릿지 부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
음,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중화, 이런, 이런 머리 할 때는 중화는 숨가게 해야 돼요.
네.
어. 이렇게 해서 풀어주게 되면 이제 뭐 세팅 컬처럼 그냥 나오는 거죠. 세팅 컬처럼 나오는데 세팅 컬 같은 경우는 풀어놓으면 끝머리가 바시시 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순간적인 온도라기 때문에 어, 바시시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거는 고객들이 느껴지는 효과는 엄청나다는 거예요. 세팅보다는 훨씬. 왜냐하면 세팅 같은 경우는 매달고 있는 걸 싫어하거든요, 고객들이. 근데 얘는 말고 나서 바로 중화를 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빠르고 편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이런 얘는 그냥 빗질하면 마샬은 물결 모양이 만들어져요. 빗질하면. 근데 얘를